2024년도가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서의 마지막 또 설교이기도 합니다. 다니엘은 10대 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런데 70년의 세월을 보내고 이제 나이가 90세에 접어들게 됩니다. 인생으로 여정을 본다면 이제 인생의 마무리를 할 때입니다. 새로운 꿈을 꾼다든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서 12장에서는 다니엘에게 새로운 도전의 말씀을 그에게 주고 계십니다. 5절에서 13절 사이에 두 번이나 강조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가라는 겁니다. 8절에서도 갈지어다, 13절에서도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마지막을 이제 정리해야 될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이가 90세가 가까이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가라고, 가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안주하기를 원합니다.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이제 위치를 잡거나 또한 생활의 안정을 찾으면 이곳의 현실에 안주하기를 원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그대로 유지하기를 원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가복음 9장 5절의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초막셋을 짓고 여기에 머물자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편안한 곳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편안한 곳에 안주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새로운 도전보다는 평안하고 안전한 곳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를 잊은 채 지금 이곳에 머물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는 그냥 건물로 그냥 안주하는 곳은 아닙니다. 그냥 어느 정도 자리가 잡으면 그냥 있는 곳은 결코 아닙니다. 교회의 본질은 바로 복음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오셨고 또 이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으니까 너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안주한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니엘 12장은 이전에 11장에 기록된 이 남방왕과 북방왕의 전쟁, 그 후에 나타난 이 악한 북방왕 그리고 그 왕 이후에 나타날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왕의 결말을 알려주며 시작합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의 정점에 악한 존재가 나타나고 이때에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누구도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고난의 시기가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지난 장에 언급한 것처럼 이것은 과거 역사에 일어난 일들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신 그 마지막 때, 그때 일어날 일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어두운 밤, 가장 추운 결과도 같기에 많은 성도마저 배교될 그 마지막 박해의 때가 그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성도의 고난의 때를 예고하신 이유는 이 예언을 들은 성도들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구약의 다니엘서를 읽든지 또 신약의 요한계시록을 읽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와 사랑과 구원은 보이지 않고 온통 이 고통과 고난, 심판만 보인다면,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두려움으로 위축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성경을 잘못 읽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런 의도로 성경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고난을 보여주시는 유일한 이유는 그 고난을 사전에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우리 마음이 준비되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 박해의 시기를 잘 견딜 수 있도록 이런 환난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 부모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자녀들은 어떤 작은 일에 힘들어하고 막 화를 내고 짜증을 내지만 부모는 그 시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나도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냥 심하게 대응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 시기가 지나갈 것을 알고 부모는 준비시키기 위함이고 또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 이런 예언을 주신 것은 우리 성도들이 그 시기가 왔을 때 두려워하고 넘어지고 또 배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지금부터 잘 준비하라는 겁니다. 다니엘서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깊은 어둠 속에 살아남을 뿐만 아니라 더 잘 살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니엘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은혜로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이가 90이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인생의 마무리를 할 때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다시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나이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바로 사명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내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잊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사명은 나이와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나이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나이가 아니라 사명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100세 때 이삭을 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순종하며 그 뜻을 따랐습니다. 그는 100세에 무슨 아들이 우리에게 생기겠습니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사명대로 살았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대로 살았던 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가 죽는 그날은 우리의 사명이 끝나는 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신앙생활하고 사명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지만 우리 앞에는 늘 이 고난과 핍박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이런 나에게 고통과 이런 어려움을 주시렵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다니엘 12장에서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과연 이 박해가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것이 다니엘이 본 두 천사 사이에 일어난 질문이었습니다. 먼저 6절 말씀을 보니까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대해 또 다른 사람, 즉 세마포 입은 자가 말하기를 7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숫자적으로 보면은 3년 반이라는 시기입니다. 문자적으로 3년 반이 아니라 7년이라는 이 완전한 기간이 절반밖에 되지 않은 기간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인해 핍박의 그 기간이 제한되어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11절에서는 그 기간이 1290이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고 12절에서는 1335일이라는 정해진 기간보다 좀 더 지연된 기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의미는 비슷하지만 핍박과 고난은 중요한 것은 제한적이다라는 겁니다. 끝이 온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그 환난 가운데 있고 고난과 핍박이 있지만 그것이 영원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때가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말씀들을 통해서 세상의 왕들, 힘세고 권력 있는 왕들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그들은 핍박이 계속될 것 같았지만 반드시 끝이 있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의 기한이 찬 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금 돌아갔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8절 말씀에서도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게 나이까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조차도 정확히 언제까지 고난이 지속되는지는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 역시도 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니엘조차도 이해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1290일, 1335일이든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고난에는 제한적이다라는 겁니다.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 모든 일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합니다. 이 경주의 마지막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이 12절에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니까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다리며 참는 인내가 마지막 시대일수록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난과 핍박과 조롱을 처음에는 견디다가 결국 끝에는 견디지 못하는 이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결국에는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는 이들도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지혜입니다. 그래서 12장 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는 이 모든 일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려주고 깨닫게 주기 때문입니다. 이 깨어진 세상에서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깨어 있어 분별력 있는 자, 지혜 있는 자가 되라라는 겁니다. 이 지혜 있는 자가 끝까지 견딜 것이고 끝까지 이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는 그 지혜 때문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그는 살아갔습니다. 다니엘은 끝까지 순교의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릴 수 있었지만 그것들을 챙기는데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의 총리에까지 올랐습니다. 이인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명예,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자신의 생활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주님을 위해 달려갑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되기를 바라며 자신의 그 인생을 사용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계시를 드러내고 전하는 자였습니다.
총리가 되어 큰 권력을 잡았지만 다른 권력자들과 달리 자신의 안녕을 위해서 그 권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바보스러울 정도로 신실하게 이 땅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지혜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에 그것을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셨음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근데 이 지혜로운 사람이 바로 인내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9가지 열매 중에 이 인내가 있습니다. 인내라는 이 단어는 오랜 시간과 고통이 결합된 단어입니다. 오래도록 고통을 겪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표현하면 그 만족을 주는 그 어떤 열매가 지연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의미를 항상 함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만일 오랜 시간 고통을 겪다의 의미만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끝까지 참아내지 못합니다. 이 고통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만족이 지연되고 있다의 의미만 알고 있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지연되는 기간 중에서 고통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오랜 시간 고통을 겪어도 소망이 있는 이유는 약속이 지연된 것이지 취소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열매가 있고 궁극적으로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3절과 11절에서 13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을 얻는 자는 거짓 예언자에게 속지 않고 사랑이 식지 않는 자, 그리하여 끝까지 견디는 사람입니다. 많은 세상의 핍박과 미혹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이 바로 구원이라는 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이 구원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혜 있는 자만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무지한 자, 지혜 없는 자는 어떻습니까? 10절 말씀을 보니까 많은 사람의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자의 그 특성은 지혜가 없고 깨닫지 못한 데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악해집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하고 세상 끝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는 그냥 세상에 허비하며 안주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이 물질 만능주의, 세속주의에 빠져 살아가다가 인생을 탕진하고 맙니다. 그리고 영원한 멸망, 심판을 맞이합니다. 미련하고 이 악한 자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끝을 보았기에 인내하며 끝까지 견디게 됩니다. 그들에게 보장된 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이라는 복이 주어졌습니다. 고통의 때를 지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상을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신 상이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부활의 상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그분께 받는 인정의 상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의 상을 기억하고 소망한다면 우리는 성도로서 이 고통의 때를 잘 견뎌낼 수 있을 것입니다. 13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은 너 다니엘아, 너는 끝까지 신실하여다. 너는 죽겠지만 끝날에는 내가 일어나서 내게 돌아올 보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신실하여라. 너는 죽겠지만 끝날에는 내가 일어나서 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신실하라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끝날에는 내가 일어나서 라고 하는 말씀, 여기서 일어난다는 것은 이 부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니엘서 12장 2절의 말씀에서 부활이 있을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땅의 틈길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는 반드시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하나는 땅의 틈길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부활의 참된 소망을 경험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이 마지막 때에 나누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참된 성도를 위해 준비하신 첫 번째 상은 바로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를 믿게 된 이가 받게 되는 가장 중요한 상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눈에 보이는 복도 있고 그런 복을 상으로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장 중요한 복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이 약속의 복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성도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상은 바로 내생의 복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영원한 생명의 이 부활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서면 우리가 한쪽은 이 부활의 기쁨을 누릴 것이고 하나는 영원히 수치를 당하는 자가 이 길이 나누어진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은 똑같은 길이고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 이 갈림길에 우리 모두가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갈림길 앞에 예수님의 그 앞에 섰을 때 어떤 사람은 영생의 복을 얻지만 어떤 사람은 영원한 수치를 당하는 그 일을 겪게 될 것입니다. 이미 죽은 성도들 가운데 많은 성도가 깨어나서 영생하는 부활을 경험할 것이고 반대로 영원히 부끄러움과 심판을 당하는 부활을 겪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다니엘 12장은 구약 전체에서 이 부활에 관하여 가장 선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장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우리 인생의 전부라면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에 대한 보상을 받아내어야 합니다. 만약 그 상을 받지 못하면 엄청난 손해를 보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땅이, 이 세상이 전부가 결코 아닙니다. 부활에 관하여 가장 잘 정리하고 있는 이 고린도전서 15장은 이 부활이 우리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의 말씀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 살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영원한 부활 이후 누리게 되는 생명은 이전과 전혀 다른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믿음을 붙잡고 끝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겐 진정한 참된 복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이 많은 것들을 가진다 할지라도 이것이 한순간에 언제 사라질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영원한 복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주로 고백하는 자에게 끝까지 주시는 상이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상이 영원한 생명 부활이라면 이 두 번째 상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겁니다. 다니엘서에서 나오는 표현으로 별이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상이 보편적인 상이라면 이 두 번째 상은 개인적인 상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이 별이 된다는 의미를 잘 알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별이 된다라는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살았던 삶 전체를 인정하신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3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은 10대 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의 삶의 시작은 캄캄한 어둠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수많은 우상 앞에서도 그 수많은 죽음의 문턱 앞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치열한 영적 전투를 치르며 살았던 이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을 인정하시고 그를 위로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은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세상에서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으면서까지, 그 수치를 당하면서까지 인정받기 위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세상에서 인정하지 않는다고 우리는 염려하거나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여러분들의 믿음을 모습을 보시고 인정하시고 반드시 칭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정받아야 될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반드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의 다니엘처럼 세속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살 길은 좁은 길을 걷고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때가 되면 반드시 죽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 일에서 누구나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죽습니다. 죽음을 기억하고 영광의 날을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신실하게 걷는 자에게는 반드시 복이 있습니다. 부활로 일어날 것이며 하나님의 예비하신 몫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모든 삶, 마지막 때까지 많은 고난과 많은 환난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사탄이 우리를 조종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우리가 할 일은 끝까지 주님을 붙잡는 겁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다니엘은 이 바벨론의 땅에 가서 처음에 얼마나 좋은 조건이었습니까? 왕궁에서 왕들이 먹는 음식을 먹으면서 왕들 바벨론의 놀라운 그 높은 학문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왕이 먹는 포도주와 그 왕이 먹는 고기를 만찬을 먹을 수 있었지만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또 총리에 올랐지만 그 늘 기도함으로 인해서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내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지 못한 것에 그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자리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나이가 이런데, 내 조건이 이런데, 내 환경이 이런데가 아니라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도해서 그 사명을 끝까지 붙잡고 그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우리가 함께 가야 할 길은, 끝까지 우리가 붙잡아야 될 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